Fomex, devoted to remarkable light.
Panasonic.
우리가 이제 softbox를 쓰는 이유, 빛을 부드럽게 확산시키기 위해서 softbox를 씁니다. 예, 빛을 소프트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softbox를 쓰는데 반대로 내가 하드한 빛을 만들어주겠다고 해야 할 경우, 그러니까 빛과 그림자가 contrast가 강하게 아주 센 조명, 예, 아주 짙은 그림자를 만들어야 된다고 할 때는 하드한 조명을 위해서 우리가 reflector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제 softbox가 이렇게 좀 부피가 커서 좀 부담스럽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우산을 씁니다. 예. 이 우산을 쓸 때는 기본 reflector를 쓰는데 기본 reflector에 umbrella hole이 여기 있어요. 상단에 있죠. 여기 지금 보시면 열두 시랑 열한 시 사이쯤에 있어요. 그래서 umbrella hole이 상단에 가게끔 여기 오, 볼록하고 오목한 데를 맞춰서 이렇게 끼시는 거예요. 자, 눌러서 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탈칵하면서 걸쳐졌어요. 뺄 때는 레버를 잡아당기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만진 다음에 이렇게 빼죠. umbrella는 딱 한 가지만 빼놓고 대부분 반사를 써요. 우산 보시면 금색, 뭐 흰색, 실버, 지금 저희는 실버예요. 근데 여기 보면 네 번째 디퓨저 스타일 있죠? 걔만 방향이 달라요. 근데 모든 umbrella는 이 면을 빛이 반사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낄 때 보면 여기 아까 umbrella hole이 있었죠? 여기 홀을 직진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직진해서 이 홀에 껴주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가는 데가 끝까지 없어요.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는 안 쓰죠. 너무 가깝죠? 조명에서 멀어야지 빛이 더 크게 확산이 되죠? 근데 지금 제가 최대한 빼니까 벌써 굉장히 불안하죠? 대부분 이 우산의 지름은 커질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더 안 길어져요. 안전상의 이유로. 네, 여기서 이 실버면이 반사된 쪽으로 해서 빛이 이렇게 닿게끔 보통 이렇게 올리죠. 지금 네 번째 거는 그냥 디퓨저예요. 디퓨저 우산이라 올려서 추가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에요. 저것만. 지금 보시는 umbrella 중에 얘만. 나머지는 보면 계속 실버, 화이트, 골드인데 처음에 기본형, 기본형 팔십오짜리 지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팔십오가 백일로 변했죠. 점점 지름이 기-, 커져요. 백일짜리가 백오십이까지도 돼요. 그러다가 살이 많아졌어요. 살이 많아진다는 건 뭐예요? 이 우산의 각이 보다 더, 예, 원형처럼 보인다는 얘기죠.
내가 촬영하는 피사체의 크기에 비례해서 소프트박스도 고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소프트박스도 형태도 직사각도 있고 정사각도 있고 팔각도 있어요. 그리드 타입 있어요. 이 디퓨저 앞에 이런 까만색 그물 같은 걸 붙인 거죠. 이 그리드 인물 촬영할 때 살짝 옆에 그리드 이렇게 길게 해서 넣는 경우도 있고, 소프트박스의 일반적인 디퓨저만 쓰는 것보다는 이 그리드는 살짝 더 콘트라스트 있는 느낌. 그래서 이 그리드도 혼합해서 쓰는 경우도 있고 그리드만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나한테 맞는 이 형태와 타입을 예, 정하는 거예요.